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티비 한승훈입니다. 오늘 G바겐 전기차 또 가지고 왔어요. 우리가 이전에 용인 스피드웨이 오프로드 코스에서 이큐 with 테크놀로지 그걸 보여드렸었는데, 오프로드 공간이다 보니까 이 G바겐 전기차 지오팔공에 대한 디테일한 시승기를 보여드리지 못했었거든요. 하지만 오늘은 공도에 가지고 와서 이 지오팔공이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제가 보통 고가의 전기차 살 때 신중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 차는 뒤에 있는 G 육십삼 에이엠지와 비교해도 오히려 매력적인 부분들이 꽤 많은 차이기 때문에 내연기관 G바겐 사는 것보다 전기차 모델인 지오팔공 테크놀로지를 사는 게 조금 더 더 가성비가 더 좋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꽤 매력적인 차더라고요. G바겐 오너분들이 이 G 오팔공 이큐 with 테크놀로지를 굉장히 많이 기다렸어요. G바겐이 단점이라고 여겨지는 게 가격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가격이 많이 올라서 지 육삼오 매뉴팩처 같은 경우에는 거진 삼억이고 지 육십삼 에이엠지만 해도 이억 중반이 넘어가는 금액이에요. 그러면 이 G 오팔공 이큐 테크놀로지는 과연 얼마에 나올까? 가격을 제일 걱정 많이 했어요. 배터리 들어가니까 가격이 삼억대 넘어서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을 했는데, 이 지오팔공 같은 경우에는 에디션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이억 삼천구백에 나왔습니다. 물론 만약에 일반 모델로 출시를 한다면 이억 삼천구백보다는 조금 더 낮은 가격인 이억 초반에 나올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물론 얘는 에이엠지 모델은 아니에요. 지오팔공이기 때문에 지육십삼과 비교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기는 있는데, 전기차 모델인데도 이억 삼천구백이면 G바겐 전기차를 기다렸던 분들 입장에서는 생각보다 가격대 그렇게 비싸게 안 나왔다. 물론 아쉬운 건 있어요. 해외 영상 보면 불빛 나오는 그릴 있는 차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에 출시한 차는 갈비뼈 모양의 그릴로 나왔더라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인증을 못 받아서 그래요. 인증이 안 된대요. 사실 비엠더블유도 그렇고 벤츠도 아이코닉 글로우처럼 불빛 나오는 차가 있는데, 그게 들어갔다면 지오팔공이 조금 더 더 전기차로 다른 느낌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은 들긴 한데, 뭐 논외로 치도록 하고, 생각보다 이 지오팔공과 일반 모델이 다른 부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거 아시죠? G바겐은 문 열고 닫을 때 사진기의 셔터음처럼 느껴지는 거, 그 다음에 문이 묵직한 요 느낌. 그러면은 이게 좀 달라졌냐 할 수 있지만 이건 똑같아요. 큰 틀에서의 G바겐 아이덴티티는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전기차면은 오프로드랑은 결이 안 맞거든요. 전기차면은 도심에서 가성비 있게 타고 다니는 차 아니냐 이런데, 오프로드 만약에 간다고 칩시다. 그럼 산에 갔는데 배터리 없어 봐. 충전하려고 산에서 막 충전할 수도 없잖아요. 근데 지오팔공 같은 경우에는 주행 가능 거리가 삼백삼십구 킬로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실주행은 그보다 좀 더 더 나오기는 한데, G바겐의 아이덴티티 body on frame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도 배터리의 용량이 백십팔 킬로그램의 대용량 배터리를 가지고 있어요. 아니 도대체 이 공간을 어떻게 만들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배터리가 엄청 들어가 있어요. 물론 얘가 G바겐과 프레임을 완전히 똑같이 사용하는 거 아니에요. 지오팔공만의 구조로 해가지고 배터리를 이 안에 진짜 막 다 집어넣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백십팔 킬로와트시의 대용량 배터리가 들어간 것도 놀라운 부분이고, 두 번째 승차감이에요.
서스가 바뀌었어. 물론 이전에 나왔던 이 G 육십삼 에이엠지나 G 사오공도 이전 모델과 비교했을 때 승차감이 부드러워지고 편해지고 편의 기능 좋아졌다는 얘기를 해도 뒤쪽에 있는 승차감 툭툭 튀는 거는 개노답이에요. 졸라 딱딱해요. 이번 G 오팔공 같은 경우에는 로드에서의 승차감도 굉장히 많이 개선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작은 디테일, 제가 아까 문 열었던 게 요거예요. 일반 모델 같은 경우에는 크롬으로 해가지고 버튼으로 마감을 해놨는데 지금 보면은 G 마크로 포인트가 들어간 거죠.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이런 요소들이 바뀌었고, 거진 얘가 G바겐 일반 모델보다 십오 센티미터 이상 더 엄청 잠길 때까지 도화가 가능한 거죠. 자, 물론 세세한 디자인 달라진 거 있어요. 덕트 같은 거 있죠. 달라졌고, EQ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투명 보닛이라 그래가지고 오프로드 가면 앞에 돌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앞쪽에 카메라가 생겼거든요. G 오팔공에 투명 보닛이 있고, 근본적으로 가장 크게 다른 거는 스페어 타이어가 이번에 이제 들어가는데, G바겐 타는 분들에게는 약간 좀 아킬레스건입니다. 보통 주차 센서 밑에 있잖아요. 보통 밑에까지 인식을 하는데 이 스페어 타이어가 지금 보면 어때요? 앞으로 좀 더 더 튀어나와 있죠. 이게 후진하다가 많이 박아요. 자, 앞에서 돌려가지고 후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좀 자리 공간이 있는 것 같아서 뒤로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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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붙이면 보통 한 이 정도로 이렇게 붙이잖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벽이었다고 생각해봐요. 아니면은 기둥이 나와 있다든지 이럴 때 이 스페어 타이어가 부딪힌다라는 거죠. 반대로 G 오팔공 어때요? 시동 걸었을 때부터 굉장히 조용하죠. 똑같이 후진을 해가지고 보여드리면 후방 카메라 얘가 광각이에요. 물론 이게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데 진짜 안 보여요. 제가 G바겐 자체가 회전 반경이 좋지도 않고 뭐 솔직한 이야기로 이 차 자체 폭이 넓어가지고 주차가 이렇게 쉬운 차는 아니거든요. 카메라도 개똥구리 같아가지고, 물론 이게 자동 주차 있어가지고 운전 좀 어려운 분들 입장에서는 좀 더 편하게 할 수는 있겠는데, 그래도 이 각도가 너무 광각이라서 조금 저는 불편합니다. 이게 영상에서는 좀 티가 안 나는데 실제 주차하면은 G 육십삼이 좀 더 좀 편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주차를 해보면 아까랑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주차를 했어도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갔었던 공간이 어느 정도 좀 작아졌기 때문에 선을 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벽이 있어도 박는 정도의 차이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은 스페어 타이어가 안 들어가면 뒤에는 뭐가 있냐? 케이지처럼 수납 공간이 들어갑니다. 충전선이라든지 여러 가지 물건들을 넣을 수 있는 충전 케이지 혹은 수납 케이지로 바뀐 거죠. 수납 공간은 과연 얼마나 차이가 있을까요? 차 높이가 G 오팔공 이큐 테크놀로지가 조금 더 높아요. 물론 뭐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차이가 있긴 하진 않는 것 같은데 봤을 때 어때요? 전고가 조금 더 더 낮아 보이지 않나요? 아, 거의 비슷하네요. 정확하게 제 다리를 댔기 때문에 뭐 거의 비슷한데 이큐 테크놀로지가 조금 더 더 높다고 하거든요. 그 이유가 뭘까요? 차고가 높다라고 하면 밑에 배터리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얘 전기차기 때문에 밑에 배터리가 있거든요. 씨에이티엘사의 엠씨엠 배터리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밑에 배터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오프로드 가면은 돌을 막 박던지 물 들어가면 고장나는 거 아니야 하지만 방수팩이 있어서 일반 모델보다 십오 센티미터 더 잠수 도하 능력이 있거든요. 웬만하면 여기까지 그냥 잠겨도 문제가 없어요. 왜? 엔진이 없기 때문에 앞에 물이 들어와도 전혀 문제가 되는 게 아니죠. 게다가 배터리를 보호할 수 있는 이 밑에 판넬 이만큼짜리가 들어가거든요. 이게 되게 고강력이에요. 삼 톤 정도의 충격을 가해도 막 부서지거나 이럴 정도가 없는 강판이 밑에 보호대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프로드 가도 문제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옆에 세워놓고 보니까 트렁크의 수납함 공간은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이 견인고리 차이라든지 세부적인 디테일, 물론 얘는 이제 에이엠지 모델이 아니라서 소재나 이런 것들은 언제든지 달라질 수 있는데 옆에 딱 세워놓으니까 어떤 느낌이에요? 차고의 높이가 지 오팔공이 조금이지만 더 높아 보이죠? 이런 것들은 두 대를 확실히 비교를 해봐야 그 차이를 좀 알 수 있는 거. 그리고 이런 작은 깨알 같은 디테일은 유리선과 맞춰가지고 윗부분은 블랙으로 포인트를 넣는 게 작은 디테일의 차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열 공간은 달라진 게 뭐 차이가 있나 생각이 들 정도로 거의 비슷한데 변속기가 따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바닥 부분이 평평하고 수납함 이쪽에 있고 여기도 조그맣게 수납함 있고 공간은 사실 여유가 있어요. 저는 무엇보다 걱정됐던 게 시트 포지션이 좀 더 불편한 거 아니냐, 바닥이 좀 더 위로 올라와가지고 이 허벅지가 뜨는 거 아니냐, 이런 거를 걱정했는데 앉아봤을 때 허벅지가 뜨거나 불편한 이질감이 드는 거는 거의 없습니다. 자, 이 느낌 그대로 지 육십삼 한번 가볼게요. 자, 탔을 때 G바겐 자체가 높이가 좀 높기 때문에 센터 터널이 올라오진 않았는데 아, 살짝은 지 오팔공이 허벅지가 좀 뜨네요. 그러니까 일반 내연기관이 허벅지가 좀 뜨는 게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 외적으로 나머지는 다 비슷해요. 물론 차이가 시거잭도 있고 커버라든지 이게 좀 나눠져 있잖아요. 하지만 지 오팔공 같은 경우에는 이게 빠지고 그냥 C타입 단자 두 개가 들어갑니다. 자, 물론 가장 많이 바뀐 거는 일 열이에요. 일 열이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 터치 디스플레이, 요게 사실 핵심 중에 하나거든요. 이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터치 디스플레이가 안 들어갑니다. 안 돼요. 게다가 아날로그적인 계기판이 들어가요. 디지털이긴 하지만 약간 옛날 디자인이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어때요? 이큐 시리즈에 들어가 있었던 계기판이 그대로 들어갑니다. 게다가 얘는 그냥 엔진 미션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완전 구동 자체가 각 바퀴에 모터가 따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G턴, G스티어링 가능하게 하는 게 각 바퀴에 전기 모터가 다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마력이 오백팔십칠 마력이에요. 각 바퀴당 백사십육 마력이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정도 되는 G바겐의 사이즈는 드라마틱한 수치보다는 G턴, G스티어링, 마이바 때 좀 보여드렸었던 그 관종 있잖아요. 그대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런 터치, 통합 컨트롤러도 이렇게 터치로 지금 들어가 있죠. 자, 그 다음에 키를 가까이 소지하고 가면은 문이 자동으로 열리면서 이 웰컴 사운드가 나옵니다. 우웅 소리가 납니다. 이게 지금 외부라서 소리가 잘 안 나는데 좀 아쉬운 거는 키 디자인이 물론 얘가 풀 체인지가 아니기 때문에 바뀌진 않았지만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는 이 키 바꿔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하차하고 내리고 나서도 한 일 분 정도까지는 소리가 나거든요. 물론 제가 그 전에 내려가지고 소리가 이제 꺼지긴 하지만 이 브이 팔 계통에서 느껴져 오는 이 배기음, G바겐 오너분들의 어떻게 보면 로망이죠. 디퍼런셜 락 이런 부분도 살짝 디자인이 다르기는 해요. 핸들도 다르죠. 이런 포인트라든지. 근데 무엇보다 얘는 터치가 안 됩니다. 아주 극악이에요. 보면은 또 뭐예요? ambient 무드등이 진짜 그냥 눈곱만큼 있으나 마나한. 근데 지 오팔공 같은 경우에는 ambient 무드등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화려하죠. 이런 게 조금 차이가 있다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그러면 한번 이 차를 회전 반경 한번 볼까요?
자, 시동을 딱 걸으면 회전 반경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똑같이 핸들을 끝까지 왼쪽으로 돌린 상태에서 똑같은 칸에서 회전했을 때 한 번에 안 돕니다. 이렇게 유턴을 해야 돼요. 자, 그렇다면 G 스티어링 휠을 활성화를 한다면 과연 이 회전 반경이 얼마나 줄어들지. 왜냐면 지금 회전 반경이 G바겐이 좀 커요. 보면은 엄청 크잖아요. 차 자체도 크고 주차도 힘들고. 그런데 과연 G 스티어링 휠을 켰을 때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게 한쪽 바퀴를 잠그는 거거든요. 자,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활성화하는 게 조금 이거 해야 돼요. 보면 일단 모드부터 바꿔야 되거든요. 중립을 해야 돼요. 중립을 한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고 자갈 모드 바꾸고 지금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요거 로우 레인지, 이게 밑에가 오렌지 요 불빛이 들어오는 거는 눌렀는데 활성화되려면 이 빨간 불이 들어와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회전 반경이 짧아집니다. 물론 짧아져도 <laughs> 차가 참, 자, 이렇게 회전 반경이 짧아집니다. 많이 짧아지죠? 이게 여러분들 체감이 안 될 수 있지만 주차할 때나 이런 골목을 빠져나갈 때, 물론 이게 공도에서 막 엄청 사용하는 그런 용도가 아닙니다. 그냥 오프로드에서 이렇게 좀 빠져나왔을 때 좀 사용하는 용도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회전 반경이 극단적으로 짧아집니다. 여기에서 핸들을 돌리고 악셀을 밟으면 극단적으로 짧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한쪽 바퀴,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왼쪽으로 돌리면 이 왼쪽 바퀴 뒷바퀴가 잠겨요. 그러면서 이렇게 약간 좀 드리프트 할 수 있게끔 턴이 되는 거죠. 자, 일단 요거를 다시 오프로드를 끄죠. 자, 로우 레인지를 끄고 오프로드 모드가 꺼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일반 G바겐은 어떤지 똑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똑같이 한번 각도 한번 볼게요. 자, 똑같이 두 각에 맞춰서 핸들을 왼쪽으로 돌린 다음에 하면 회전반경 개똥이죠. 안 됩니다. 회전반경이 좋지는 않아요. 물론 뒷바퀴 조향이 좀 들어갔으면 훨씬 더 더 좋겠지만 이 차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래도 오프로드 가는 차입니다. 내구성이나 이런 것 때문에 사실 뒷바퀴 조향을 막 넣어주거나 그러지는 않는 거죠. 자, 우리가 지육삼까지 회전 반경을 둘러봤는데 할 게 되게 많아요. 이게 끝이 아니라 공도에서의 이 두 차의 승차감이나 연비 요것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두 차를 타고 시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 물론 연비는 넘사벽이네요. 얘 리터당 한 이, 삼 킬로미터 가고 지 오팔공도 연비가 나쁘다긴 하지만 얘랑 비교할 바는 못 되죠. 자, 한번 가죠.
근데 저는 사실 이 지 오팔공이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일단 첫 번째, 제가 G바겐을 안 좋아하는, 제가 뭐 영상 보면 G바겐 사지 말아야 되는 일곱 가지 이유 해가지고 살짝 억지같이 해가지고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저는 이 G바겐을 좋아하진 않습니다. 되게 뭔가 우리나라 도로에 맞지 않은 느낌이에요. 그냥 말 그대로 뭔가 패션카의 느낌이 나는? 디자인은 화려하고 뭔가 존재감이 있지만 승차감 구리죠. 물론 승차감으로 차를 판단하는 건 아니지만 연비 안 좋죠. 편의 기능 솔직히 구리죠. 막 이런 것만 생각했을 때도 굳이 이거를, 이 차를 이억이나 넘는 돈을 주고 사야 돼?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 G바겐을 좋아하진 않았는데, 이 지 오팔공은 그런 단점들을 싹 다 다 잡고 나왔잖아요. 일단 저는 이 지 육십삼의 이런 아날로그적인, 그러니까 이 직관적인 배기음과 이런 반응들이 되게 좋습니다. 물론 방지턱이 되게 많은 코스인데, 자, 방지턱을 한번 넣어볼게요. 방지턱 넘을 필요 없이 요철이 있는 이런 공간을 넘을 때만 해도 아우, 차가 그냥 완전 요동을 치죠. 아우, 뭐 그냥 그냥 방지턱 넘어갈게요. 방지턱 지금 속도 삼십이에요. 자, 아, 물론 이게 이 승차감이 많이 좋아진 거예요. 많이 좋아진 겁니다, 이거. 자, 다시 한번 방지턱을, 자, 이렇게. 자, 아, 일상생활에서 타고 다니기에는 좀 버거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합니다. 얘가 오백팔십오 마력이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지 오팔공 이큐 테크놀로지가 더 이 마력 더 높아요. 마력이 사실 저는 중요하지 않다고 자꾸 생각하는 게 무게 뭐 이런 것들도 다 있죠. 지 오팔공은 삼 점 사 톤이에요. 얘는 이제 이 점 육 톤, 쟤는 삼 점 사 톤. 그러니까 거진 한 팔백 킬로그램 정도 차이가 나다 보니까 제로백은 얘가 사 점 오 초로 조금 더 더 빠릅니다. 아마 지 오팔공이 사 점 칠 초 정도 나올 거예요. 이런 제로백은 이 G바겐 타는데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마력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 물론 마력을 중요하는 분들 입장에서 페이퍼 뭐 스펙 중요한 분들에서는 아 이거 뭐 오백 마력 뭐 하는데, 실제 내가 이 차를 타고 다니는데 그 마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냥 얼마나 운전자에게 직관적으로 전달을 해주냐, 이 반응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들이 사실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G바겐, 이 지 육십삼이 엄청 직관적이고 전달력이 좋냐? 그럴까요? 유턴 해야 되는데 유턴 못 해가지고 잠깐 막간의 타임을 이용해서 얘기를 하면요, 열선 핸들이 없더라고. <laughs> 열선 핸들이 없어. 이억이 넘는 차에. 말이 돼요? 내비 터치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이게 통풍 시트 들어간 것도 이거 얼마 안 돼요. G바겐에 통풍 시트 들어간 게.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보면 이 터보렉이라 그러죠. 이게 시간이 좀 걸립니다. 자, 악셀을 밟았다! 반응 보이나요? 자, 다시 밟았다! 아, 요만해. <laughs> 반응이 너무 느려요. 여기 보면 아, 이런. 자, 발 보여주세요. 자, 여기 있죠? 밟았다! 이렇게 나갑니다. 이 터보렉이 오지기 때문에 답답해요. 하지만 이건 또 중요한 게 아니야. 이 차가 뭔가 스포츠카고 뭐 달려나간 차가 아니잖아요. 그냥 이렇게 늦게 나가도 이 브이 팔 기통에서 뿜어져 나오는 이 매력적인 배기음, 이 매력으로 타는 거예요. 약간 결이 좀 다른 거죠. 물론 그래도 이게 스포츠 플러스나 스포츠 플러스로 바꾸면 조금 낮이긴 합니다. 조금! 자, 아, 좀 낮이죠? 아, 조금 낮이기는 해요. 스포츠 플러스에서, 자, 이 상태에서, 자, 밟았다!
좀 낮이죠? 예, 스포츠 플러스 타고 다니면 되는 거예요. 자, 확실히 조용하죠? 일단 백 퍼센트 충전했을 때 주행 가는 거리는 구십삼 퍼센트긴 하지만 사백십오까지 max고, 그냥 기본으로 가도 삼백이십오 이상은 주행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G 오팔공이 이 G바겐의 모든 단점을 잡아서 나온 차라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얘가 좀 재미난 게 이 회생제동 단계가 있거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뒤에 배기음처럼 소리가 나네요.
네, 그 액티브 사운드까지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 배기음도 나요. 자, 똑같은 코스로 승차감을 똑같이 한번 주행해 볼게요. 같은 코스거든요. 어, 곡소리가 나는 거는 뭐 이 body on frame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자, 회생제동을 끄고 주행을 해보면, 자, 똑같은 방지턱 똑같이 삼십으로 넘어보면, 자, 삼십이에 똑같이 좀 더, 자, 잠깐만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삼십 다시 한번, 자, 똑같이 방지턱 삼십으로. 자, 이거를 확실히 타보니까 그 차이점을 느끼겠네요. 이거는 아마 G바겐 실제 오너분들도 이 G 오팔공 한번 꼭 한번 타보세요. 그러면 제가 이야기했었던 부분이 과연 어떤 차이점인지 공감을 하실 텐데, 일단 전체적인 차의 움직임은 이 G 오팔공이 확실히 부드럽습니다. 승차감이 편하다라고, 부드러워졌다, 좋아졌다라고 느꼈던 게 차 움직임 때문이 좀 큰 것 같아요. 악셀을 밟거나 브레이크, 그 다음에 이 차 움직이면서 거동을 하면서 나갔을 때 움직임 자체가 되게 부드러워요. 지 육십삼은 어때요? 일단은 되게 거칠죠. 뭐 악셀을 밟았을 때 이 변속이 돼가지고 나갔을 때 철크덕하는 그 기어 들어가는 느낌과 이 차가 움직였을 때 굴러가는 이 느낌 전체적인 게 투박하면서도 거칠거든요.
전
하지만 이 G 오팔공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움직임 자체가 한결 부드럽다 보니까 승차감이 되게 좋아졌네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 거죠. 물론 게다가 이 차가 에이엠지가 아니라 일반 G 오팔공 모델이기 때문에, 일반 벤츠 모델이기 때문에 이 서스 자체도 좀 더 스트로크 쇼 자체가 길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승차감도 좀 더 부드럽겠죠. 엄청 승차감이 편해졌다 이 수준까지는 아니에요. 그리고 이 차에는 스포츠 모드가 있어요. 아까 전에 제가 G 육십삼 탔을 때 터보렉 있다 그랬잖아요. 일반 모드예요. 컴포트 모드인데 어때요? 밟았다! 밟았다! 좀 더 빠르죠. 그러니까 전기차이다 보니까 좀 더 더 직관적이고 빨라요.
육백 미터 전방
그런데 이게 전부가 아니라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자, 사운드가 액티브 사운드가 들어갑니다. 엔진이 없는데 액티브 사운드가 들어가요. 어, 근데 이 사운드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나요? 아, 물론 저는 이게 벤츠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 엔진 사운드만 들어도 어, 이게 어떤 사운드구나 라는 거를 어느 정도 이게 좀 느끼기는 한데, 그냥 일반적인 소비자 나왔을 때는 그냥 뭐 액티브 사운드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 사운드를 들어보면, 자, 악셀을 이 사운드, 이게 뭐냐면 G 오백 보면은 브이 팔 기통 엔진 있거든요. 그 사운드를 여기다가 집어 넣어 놓은 거예요. 이 기능을 G-Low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G 오백 브이 팔 엔진의 사운드를 그대로 넣어놨다. 게다가 반응도 보면 어때요? 자, 보면 자, 미쳤죠? <laughs> 이게 반응이 지 육십삼보다 더 드라마틱하고 직관적으로 옵니다. 지 육십삼은 파워풀하게 중후반에 그냥 밀어주는 게 일품인데 얘는 초반부터 중반 후반까지 그냥 밀어주는 힘이 그냥 괴물딱지만 합니다. 하지만 삼 점 사 톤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무게가 훨씬 무겁잖아요. 그래서 약간 움직임이 굼뜰 것 같은데도 이 전기차 특유의 짧은 구간에서 나오는 퍼포먼스가 뛰어나다 보니까 그렇게 막 무겁다라는 느낌이 들진 않아요. 물론 브레이크 밟았을 때 약간은 그런 무거움이 느껴지기는 해요. 하지만 뭐 브레이크도 회생제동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또 밀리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이 회생제동 얘기만 조금만 더 하면, 회생제동을 아예 꺼도 약간 그 꿀렁 하는 이런 느낌이 좀 있긴 있어요. 그리고 회생제동을 하면 재미난 게 이 부분이 악셀을 밟았을 때 반응하는 딱 그 게이지입니다. 게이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악셀을 밟았을 때 이 부분만큼 더 밟아야 반응하고 차가 나갑니다. 이게 일반 회생제동이고, 최대 회생제동을 하면 이 게이지가 훨씬 더 더 올라가요. 확 쓰죠? 자, 이렇게 악셀을 밟아야지만 이런 식으로 게이지가 달라지는데, 약간 예전에는 이게 진짜 한 번에 확 쓰는 느낌이 있었어요. 강한 회생제동을 했을 때는 차가 한 번에 확 쓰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멀미가 난다든지 이런 부분이 좀 있었는데, 요즘에 나오는 전기차들을 보면은 강한 회생제동을 해서 확 쓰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하면서 끝에서 딱 잡아주는 이질감을 많이 없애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많이 좀 좋아져서 강한 회생제동을 해가지고 한 번에 쓰는 느낌, 그러니까 원페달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쓰게 해주는 이런 부분들이 들어갑니다. 자, 오늘 이 지 육십삼 에이엠지와 G 오팔공 이큐 with 테크놀로지 두 대를 비교해봤는데, 저 생각보다 이 지 오팔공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어, 좀 깜짝 놀랐습니다. 내연기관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강점들, 예를 들어 뭐 유지비, 승차감, G 스티어링, G턴, 내연기관에서는 볼 수 없는 전기차이기 때문에 가능한 부분들의 강점을 더 집어넣고요. 게다가 이런 welcome 사운드, welcome active 사운드 같은 이런 요소들, 그러면서도 가격이 지 육십삼 대비했을 때 출력은 훨씬 더 높고 주행 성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지 육십삼 대비 더 좋은데 가격은 훨씬 더 저렴한 에디션 모델이기 때문에 금액이 좀 더 더 비싸지, 일반 모델이었으면 이억 초반이거든요. 그러면 저는 진짜 G바겐 내연기관이 아니라 지 오팔공이 답이다. 제가 이런 얘기 잘 안 하잖아요. 벤츠에서 이큐에스랑 S클래스 비교했을 때도 그냥 S클래스 사라 라고 이야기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G바겐은 다릅니다. 물론 이거는 G바겐을 좋아하는 그런 감성을 생각했을 때는 지 육십삼이 더 매력적인 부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인 소비자, 편하고 유지비, 출력 이런 걸 생각했을 때는 지 오팔공이 훨씬 매력적인 부분이 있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드네요. 자, 그 다음에 이 지 육십삼 에이엠지 이제 재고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이거 할인율 엄청나고 G 오팔공 이큐 with 테크놀로지에도 관심 있는 분들 고정 댓글에 차맵으로 연락 주시면은 특별 프로모션으로 가장 합리적인 차 구매를 도와드릴 겁니다. 아, 나 차 사야 되는데 어디서 사야 되지? 아, 할인은 매번 다르고 내가 진짜 현명하게 사는 건지 진짜 사후 관리까지 정말 잘하는 건지 이걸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고정 댓글 차맵으로 연락 주시면 차맵에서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거 올렸다고 불나거나 그러진 않겠지?
벤츠만 올리면 불나 이 새끼들. 설마.